자, 구 차시 프린트. 구 차시 프린트에서는 육 번 요것만 같이 보도록 하자. 어, 봅시다. 이 문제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 차 함수가 가조건에 요런 게 나왔지. 자, 이게 바로 대칭 축의 방정식이 바로 x는 일이다 라고 나와 있는 거라 그랬어. 그럼 축방이 x는 일이고 그리고 문제에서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라고 했어. 어, 우선은 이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b 뭐 요 정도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어, 어, 문제에 맞는 것들을 한번 찾아볼게. 어, 축방이 일인 거랑 그 다음에 얘는 뭐 최대 최소 이런 건 모르니까 요 정도로 할 수 있는데, 아, 여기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했으니까 뭔가 판별식도 있을 것 같아. 그래서 판별식을 이용하게 표현을 해볼 건데, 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 플러스 b. 그럼 여기에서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져야 되니까 짝수 판별식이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게 바로 영보다 커야 된다. 자, 그래서 어, b의 값의 범위가 영보다 작다라고 나오겠지. 자, 그래서 그래프를 대충 그려보면 만약에 얘가 그래프 이런 식으로 x가 일일 때 꼭지점의 y좌표가 b인데 b가 음수니까 이런 그래프가 그려질 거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은 문제를 볼게요. 기역 영에서 사까지. 자, 영에서 사까지일 때 x가 일일 때 최소값을, x가 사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 라고 하는데 영에서 사까지 제한된 범위가 주어지면 어, 어쨌든 최소값은 일에서 나오는 게 맞겠지. 만약에 영에서 사까지가 뭐 이렇게 걸릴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걸릴 수도 있거든. 혹은 뭐 이렇게 걸릴 수도 있고, 어쨌거나 얘는 최소값은 영에서 나오는 거 맞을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영의 위치가 일보다 왼쪽 이만큼이라고 치면 사는 일에서부터 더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당연히 사일 때 최대값을 갖는 건 맞는 말인 것 같아. 그래서 기역은 맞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니은 이 차 부등식의 해가 알파에서 베타일 때 알파 더하기 베타의 값이 이다 라고 나오는데, 자, 왼쪽 그림에서 볼게. x절편이 알파, 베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축방이 일이라는 걸로 알파 더하기 베타 나누기 이가 바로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거든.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다. 그래서 니은도 맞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디귿. 자, 디귿을 확인하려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 삼인지 확인하려면 얘 또한 마찬가지야.
방금 했던 그 알파 더하기 베타처럼 확인하면 되는데 지금 얘는 요게 더 편할 것 같아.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이 방정식이 바로 가운데 있는 값이 일인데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것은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는 거나 다름이 없거든. 그럼 얘가 이렇게 평행이동이 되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대칭 축의 방정식이 일에서 삼으로 바뀌어. 그러면은 알파 베타가 이렇게 되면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바로 육이 되겠지. 그러니까 디귿은 틀리게 된다.